자, 문제 그려볼게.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다. 직각삼각형이래. 거기서 뭐라고? 음, A의 각의 이등분선을 그래. A 각의 이등분선이야? 각을 이등분한 거야? 여기 만난 점 D라고 그러고, D에서 뭐라고? 오호, 씨디의 길이를 구하셔? 이거 구하래. 어, 그냥 별표. 이거 구하라는 거야. 됐나? 에이비디. 이 넓이가 뭐라고? 에이비디 넓이가, 이 넓이가 몇이라고? 이십오! 이랬을 때 뭘 구하라고? 오, 씨디 길이 구하래요. 어, 이거 중요한 거다. 봐봐. 얘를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줘. 수선발을 내줘. 이거 어려운 거다. 그럼 뭐가 돼? 헤이. 요거를 뭐, 이, F, F, E라고 할게. 그럼 뭐가 돼? 헤이. 삼각형 뭐가 돼? 에이디씨와 삼각형 에이디이는 뭐야? 합동이지. 그죠? 그 뭐가 돼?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지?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지? 이 길이 구하라, 디씨 구하라는 건 뭐야? 디씨하고 뭐라고요? 디이하고 길이가 같거든. 길이가 같거든, 길이가. 그 뭐가 돼? 이 길이 구하니까 이거 길이 구해도 되는데 뭐라고? 아하, 이 삼각형 넓이가 나왔네? 수. 십 곱하기 이디의 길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얘가 이십오다 이거야. 됐나? 그럼 이디가 뭐가 나와? 오지? 그 이디가 오면 뭐가 돼? 디씨도 이지? 오지? 됐나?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거 중요한 거야.